수학공장. 오늘 공부한 내용 정리. 삼 단원 규칙과 대응 모아보기. 두 양 사이의 관계를 알아보기. 이 문구 세트가 한 개씩 늘어나고 있는 경우를 생각해보자. 필통의 수와 지우개의 수 또는 연필의 수와 지우개의 수와 같이 두 양이 어떤 관계를 맺고 서로 짝이 될 때 대응하는 두 양이라고 할 수 있다고 했지? 여기서 필통의 수와 지우개의 수를 표로 이렇게 정리해보면 지우개의 수가 필통의 수의 두 배입니다. 또는 필통의 수가 지우개의 수의 반과 같습니다. 라고 대응관계를 말할 수 있었어. 또 연필의 수와 지우개의 수도 이렇게 표로 정리해보면 연필의 수가 세 자루씩 늘어날 때 지우개의 수는 두 개씩 늘어납니다. 라고 말할 수 있었어. 그럼 이번에는 이 모양 조각을 보고 분홍색 사각형의 수와 연두색 사각형의 수 사이의 대응 관계를 알아보자. 이런 경우에는 변하는 부분과 변하지 않는 부분을 먼저 찾아보면 더 쉽다고 했지? 만약 맨 위에 있는 분홍색 사각형 세 개를 변하지 않는 부분으로 정했다면 나머지는 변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. 여기서도 표로 정리해보면 연두색 사각형의 수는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로 한 개씩 늘어나고 분홍색 사각형의 수는 변하지 않는 부분과 변하는 부분의 수를 더해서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로 역시 한 개씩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야. 따라서 분홍색 사각형의 수는 연두색 사각형의 수보다 두 개 더 많습니다. 또는 연두색 사각형의 수는 분홍색 사각형의 수보다 두 개 더 적습니다. 라고 말할 수 있겠지? 친구한테 줄 선물을 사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. 문구점에 오는 일은 언제나 즐거워. 대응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는 방법을 알아보기. 만두 삼 인분이 있을 때 상자의 수와 만두의 수를 표로 이렇게 정리해보면 두 양 사이에 대응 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지? 이 대응 관계를 말로 표현하면 만두의 수가 상자의 수의 여섯 배입니다. 또는 상자의 수는 만두의 수를 육으로 나눈 몫과 같습니다. 라고 할 수 있었어.
또 대응 관계를 식으로 표현할 수도 있었는데 표에서 상자의 수에 육을 곱하면 만두의 수와 같으므로 상자의 수 곱하기 육은 만두의 수, 거꾸로 만두의 수를 육으로 나누면 상자의 수와 같으므로 만두의 수 나누기 육은 상자의 수와 같이 나타낼 수 있었어. 그리고 이 식을 더 간단하게 나타내려면 각 양을 이런 기호로 표현할 수 있다고 했지? 예를 들어 상자의 수를 동그라미, 만두의 수를 네모라고 하면 상자의 수 자리에 동그라미, 만두의 수 자리에 네모를 넣기만 하면 돼. 따라서 동그라미 곱하기 육은 네모, 네모 나누기 육은 동그라미로 훨씬 간단하고 보기 좋게 나타낼 수 있는 거야. 김집사가 만들어주는 떡꼬치는 어떤 맛일까? 매콤하고 달콤하고 쫄깃한 맛이야. 빨리 가서 먹자. 생활 속에서 대응 관계를 찾아 식으로 나타내기. 이 떡꼬치에서 나무 막대 한 개에 떡이 네 개씩 꽂혀 있으니까 떡의 수는 나무 막대의 수의 네 배이고 이것을 식으로 나타내면 나무 막대의 수 곱하기 사는 떡의 수 또는 떡의 수 나누기 사는 나무 막대의 수라고 할 수 있었지? 또 영화관에 있는 의자에서는 의자가 한 개일 때는 팔걸이가 두 개이고 의자가 두 개일 때는 팔걸이가 세 개, 의자가 세 개일 때는 팔걸이가 네 개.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늘어나기 때문에 팔걸이의 수가 언제나 의자의 수보다 한 개 더 많았어. 따라서 의자의 수 더하기 일은 팔걸이의 수 또는 팔걸이의 수 빼기 일은 의자의 수라고 할 수 있었던 거야. 그럼 이번에는 이 표를 보고 대응 관계를 추측해보자. 네모와 별이 똑같이 일씩 커지고 있고 네모가 별보다 삼만큼 더 큰 수라는 것을 알 수 있겠지? 이것을 식으로 표현하면 네모 빼기 삼은 별 또는 별 더하기 삼은 네모 라고 나타낼 수 있어. 앞으로 우리 주변에서 대응하는 두 양을 찾으면 표로 정리해보고 식으로 나타내는 것까지 연습해보자. 대응관계 알아보는 것보다 그림 그리는 게 더 재밌어. 알았어. 이제 다 같이 놀자.